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은 잠시만요. 인베오네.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릴 것은 이거 칼날비 드레이븐인데요. 이거 칼날비가 이번에 바뀌었잖아요. 바뀌고 나서 칼날비 드레이븐 어떤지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셔서 일단 이 칼날비가 어떻게 바뀌었냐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 내용을 떠나서 어떤 식으로 바뀌었냐면 옛날에는 칼날비가 발동이 되면 이제 칼날비를 다 쓰잖아요. 다 쓰게 되면 재사용 대기 시간이 4초인가 그랬어요. 4초 동안 내가 상대방한테 맞거나 상대방을 때릴 시 그 칼날비가 다시 충전이 안 되는 그런 경우의 칼날비였었는데, 지금은 어떤 식으로 칼날비가 바뀌었냐면 지금은 칼날비가 재사용 대기 시간이 8초로 바뀌었지만 이제는 상대방한테 맞거나 상대방을 때렸을 때 칼날비가 초기화가 되지 않고 계속 계속 그냥 충전이 됩니다. 그냥 알아서 충전이 돼요. 그래서 굉장히 좋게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자, 옛날 같으면 칼날비가,
퍼스트 블러드.
자, 칼날비 이렇게 썼죠. 그러면 맞으면 원래 이 상태에서 맞거나 지금 쿨 돌아가잖아요. 맞거나 때리면 이게 쿨 타임이 이렇게 칼날비가 충전이 안 됐는데 지금 이렇게 충전이 되죠.
처치했습니다.
그냥 알아서 이렇게 충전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좋아졌어요. 칼날비의 좋은 점은 아무래도 이렇게 도끼 두 개의 상태일 때 상대방을 때리면 칼날비가 발동이 되면서 도끼 하나 날리죠. 이 사이에 도끼 하나 더 쓰게 되면 한순간에 도끼 세 개를 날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순식간에 폭딜을 넣을 수가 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게 칼날비의 가장 큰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순간적인 폭딜이 가능하기 때문에 진짜 킬각도 되게 독특하게 순간적으로 잡을 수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되게 굉장히 매력있는 룬이에요. 들어올 생각을 안 하냐. 들어와라. 와, 저 안 들어오네. 너무 티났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저기 안 죽네. 아, 나 배리어였지. 힐이 아니라. 순간 헷갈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제는 그냥 때리고만 있어도 알아서 칼날비가 충전이 되기 때문에 계속 그냥 계속 때리다 보면 칼날비가 알아서 발동이 되는 거예요. 예, 멍 때리네. 집중 좀 하지. 바로 EQ 썼으면 피했을 것 같은데. <laughs> 야, 집요하네. 와, 얘 화났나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저도 칼날비를 바뀌고 나서는 처음 써보는데 상당히 좋아요. 생각했던 것보다 상당히 좋네요. 그리고 이제 칼날비 드레이븐 할 때는 순간적으로 폭딜을 넣어야 하기 때문에 공격력이 높은 아이템을 가주는 게 좋아요. 아, 이거 와드냐 설마?
그래서 이번 판은 돈 되는 대로 갈게요. 1코어는 피바라기, 그리고 2코어로는 무대, 그리고 3코어로는 정수를 갈게요. 만약에 여기서 1코어로 피바라기를 뽑을 돈이 안 나올 것 같으면, BF 대검을 뽑기 어려울 것 같으면 1코어로 좀 피해 올려주는 아이템 가져도 돼요. 뭐 피피칼날이나 이런 것도 되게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는 피바라기 뽑을 돈이 돼서 피바라기를 1코어로 가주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이게 상황에 따라 BF 대검이 안 뜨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BF 대검이 좀 비싸다 보니까. 그럴 때 1코어로 피바라기 대신 뭐 피피칼날이나 좀 이런 거, 그러니까 피피칼날 올려줘도 되게 좋아요. 피피칼날을 좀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피피칼날 진짜 드레이븐에서 잘 맞고 되게 좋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관템이고 방관 아이템이고 피업도 올려주기 때문에 데미지도 준수하고 가격도 굉장히 싸요.
도망치는 건 계획이 아니지.
리신 왔으면 좋겠다. 지금 리신 위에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칼날비 이용해서, 아, 나 배리어지.
아군이
아, 자꾸 힐을 헷갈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차피 뭐 배리어는 쿨이 짧아서 금방 도니까. 아니야, 전 코르키 막으러 가는 게 맞는 거야. <laughs> 쟤네 저거 어떻게든 밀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퍼블타워 먹었고. 이건 죽어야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잡았다 그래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바락이랑 돈이 조금 애매하네. 용 20초? 들어와봐.
중입니다.
자, 이렇게 그냥 한타하고 있으면 알아서 칼날비가 발동이 됩니다. 그러니까 싸움이 길어질수록 드레이븐한테, 칼날비 드레이븐한테 굉장히 좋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투도끼 상태일 때 칼날비를 발동시키면서 그 사이에 Q를 한번 더 집어넣음으로써 순식간에 도끼 3방을 데미지를 넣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이고 아까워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는 칼날비가 알아서 차니까 칼날비가 쿨타임일 때도 의식을 할 필요가 전혀 없어졌어. 그게 너무 좋아. 예전에는 막 칼날비 한번 쓰고 나면 칼날비 채우려고 이게 4초 동안 때리지 말아야 되니까 그렇게 의식하면서 했어야 했는데 지금은 그냥 알아서 쿨타임이 돌아가니까 의식을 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 둘, 셋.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순간적으로 폭딜 넣는 거예요. 클라이브는 이게 가능해. 순간적인 킬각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죽을 뻔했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궁 한번 써줄까? 아, 궁 좀만 빨리 쓸까? <laughs> 뭐야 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그냥 끝내면 되겠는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칼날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날아와라. 아쉽네. 아, 칼날비 아깝다.
와, 이 칼날비 이거 진짜 괜찮네요. 이거 좀만 더 써봐야겠다. 되게 괜찮다. 자, 마지막으로 데미지만 보여드리고 게임 마치도록 할게요. 데미지는 팀원 중에 딜량 1등이네요. 네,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